강호에는 강호의 질서, 황실에는 황실의 법도 서로 간에 보이지 않는 경계를 존중하며 지내왔거든. 대마도, 강호를 어지럽힌 걸로는 성에 찾지 않는가? 황궁에 천으로와 혈목을 일친다. 으 아니, 대방. 내 검을 받아라. 아, 우리 조카님. 납작 엎드려면 살려줄까 했는데 안 되겠네. 강을 로오려 피다가 돌아와. 평석에 누운 형을 살해하고 황제를 짜놓지가니! 절대 용서할 수 없다. 아이고 무서워라. 야! <laughs> 두고보자. 언젠가 네 놈을 잡아 피고름 주머니로 만들어줘.